2022년 11월 13일 오후 1시에 서울 삼성동 FW 경기장에서 World Class International 랭킹전 매치가 열립니다. 이날 신종훈 대 라넬리로 키조의 경기는 신종훈 선수의 부상으로 잠정 연기되었습니다. 김민욱 선수의 경기는 더블 매치인 신종훈 선수의 부상으로 인해 공개 스파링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아, 신종훈 선수 이 프로 무대 데뷔하는 걸 정말 보고 싶었는데요. 정말 아쉽습니다. 김민욱 선수도 오랜만에 복귀전이라 정말 기대되는데요. 정말 아쉽게 됐습니다. 그래도 김민욱 선수는 공개 스파링을 합니다. 그래서 김민욱 선수의 오랜만에 아주 멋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경기 대진표입니다. 8라운드 시합이고요. 장인수 대 라넬리로 키조입니다. 장인수 11전 6승 4패 1무입니다. 라넬리로 키조 13전 10승 3패입니다. 필리핀 선수고요. 아주 베테랑 선수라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장동훈 선수 3전 3승이고요. 이에 맞서는 필리핀의 호벨 아미토소 선수 5전 4승 1패입니다. 장동훈 선수 아주 핫하죠. 양 선수 아주 기대되는 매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심하녹 선수, 그 다음에 이동영 선수. 심하녹 선수는 8전 7승 1패, KBM 랭킹 1위입니다. 이동영 선수 8전 3승 3패 2무, KBM 랭킹 6위입니다. 네, 아주 치열한 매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아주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선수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